덴마크의 아름다운 왕비님께서는 어디 계신가요? 그대 사랑 진실인 것 어찌 알아 보았을까. 낡은 모자 해진 신발 얼른 보고 네 알았지. 음... 뭐라고요? 들어봐요. 가셨구나 그의 님은 이내 돌아가셨구나. 머리 맞댄 푸른 잔디 발 밑에는 검은 비석. 눈꽃처럼 하얀 수위 향기로운 붉은 꽃잎 하늘하늘 떨어질 때 눈물이 앞을 가려 무덤에는 못 갔다. 그럼요. 괜찮다 마다요. 행운을 빕니다. 전하, 속적새는 처녀였대요. 계모한테 미움받은 막내딸. 전하, 우린 우리가 지금 무언지 알지만 앞으로 뭐가 될진 아무도 몰라요. 행운을 빕니다. 어, 제발요. 그 얘기는 이제 그만. 사람들이 그 이유가 뭐냐고 물으면 이렇게 대답해요. 내일은 발렌타인데이, 그대 창가에 기다리는 나는야 처녀. 그대 이른 아침 미소 지며 내게 문 열어주었네. 들어간 건 처녀였지만 나오는 건 처녀 아니네. <laughs> 자, 이제 끝장이 납니다. 아이고, 어쩔까나? 창피해서 못 살겠네. 품기 전엔 같이 살자 애걸복걸 하더니만 품고 나서 하는 말이 내 이럴 줄 너 몰랐다. 단맛 찐맛 다 봤으니 너하고는 볼일 없다. 네, 다 잘 될 거예요. 그럼요. 버텨야죠. 근데 울지 않을 수 없어. 차가운 무덤에 누워 계실 그분을 생각하면 오빠도 알게 되겠지. <laughs> 친절한 충고 감사해요. 가자! 마차야. 그럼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. <laughs> 안녕히. 안녕히. 맨발에 맨 얼굴, 아, 칠성판 위에 눈물 같은 이 눈물 흘러 적시네. 우리님 떠나고 나만 혼자서. 잘 가요, 비둘기님. 후렴을 받아야죠. 얼씨구 절씨구 지와 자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. 못된 집사가 주인집 딸을 훔쳐갔어요. 아, 이거 물망초예요? 이건 생각하라는 뜻? 이건 상사화, 기억하라는 뜻이에요. 내 사랑, 나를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. 아, 이건 회양꽃과 매발톱꽃. 이건 부정한 애인 당신께 드릴게요. 어, 운향꽃은 후회와 슬픔. 이건 당신께. 나도 좀 갖고요. 어, 또 뭐가 있지? 아, 들국화, 보답 없는 사랑. 이것도 당신 드릴게요. 충직한 제비꽃도 좀 드리고 싶었는데 그건 우리 아빠 죽을 때 다 시들어버렸답니다. 사람들이 그래요. 우리 아빠 잘 돌아가셨다고. <laughs> 귀여운 종달새야, 너를 보니 반갑구나. 언제쯤 돌아올까? 어디에서 돌아올까? 아니, 아니, 못 오시네.
눈물로 기다려도 무덤으로 가신 아버지는 다시 오지 않으시네. 모두 행운을 빌어요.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를. <laughs> 데리고 와서 가셨어요.